자, 일단 자, 팔을 쭉 펴서 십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 와,
반대로 하나,
어우, 어지러워.
<laughs>
저희 초코바.
셋, 더 숙여요.
어,
더, 더, 더. 확실하게 숙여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야, 야, 허리가 아픈데.
자, 서로 등 대고, 자, 간단하게 등을 쫙 펴주게끔. 자, 시작. 둘, 셋, 넷,
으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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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잠깐, 이거 아니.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잠깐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안 흔들어도 돼요. 그냥, 그냥 어깨만 펴주기만.
야, 야, 야. 너 일로 와봐.
반대로.
대박.
자, 다음 햄스트링.
나무 졌다.
햄스트링.
햄스트링. 자, 이렇게 해서 둘, 셋, 넷, 다섯 해주는 거야.
이건 뭐야?
어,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자, 이렇게 그 우리 그 실내에 갇혀가지고 기계가 그 내쉬는 그런 공기만 마셔다가 이렇게 산에 올라와서 나무가 이렇게 내쉬는 공기 이렇게 마셔줘야지 한 번쯤은.
네.
일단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와.
와,
아,
출발.
벌써 계단이 그냥 빼곡하게 보이는데
정상까지 몇 분인가요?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라고 들었는데,
아, 진짜요? 금방 가네요?
와, 이지네요, 이지.
네,
아니, 우리 정글러. 정글러 약간 동선이 아쉬운데?
아, 제가
일 년에 산은 몇 번이나 타나요?
저 지금 한
<clears throat> 전 한 영 점 삼 번 정도.
영 점 삼 번이면 아예 안 타진 않는다는 건데?
영 점 일 번 정도. 영 점 영 파인데?
영 점 삼 인정합니다.
그러면 영 점 삼이면 삼 년 타면 한 번
마이너스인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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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일 번이면은 너희 삶이 이제 스무 살인데.
간다는 건데?
두 번밖에 안 탄 거네.
아니 그 뭐 일 년에 몇 번 간다고 물어, 물어봤을 뿐인데 <laughs> 그 마치 그 게임할 때 케이디에이 말하는 것처럼 <laughs> 영 점 삼 번이요.
<laughs> 십 년 다니고.
<laughs> 아, 여기 계단 많다.
그래요.
네.
자, 여러분 발 조심하세요.
어, 우리 여기 막내, 막내 카메라.
아,
<laughs> 웬디에서 다 찍고 있네요.
오늘은 저 카메라맨입니다, 오늘.
아, 제가 대신 이걸로 많이 찍어드릴게요. 머리도 이쁘신데.
사람은 자고로 여유를 가져야 돼요. 이 옆에도 한번 봐주고.
여러분 보시면
뭐
진짜 자연이다, 자연.
계단이 많아요가 아니라 그냥 계단이네요. 계단.
어, 멋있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단입니다. 계단.
앞으로 이제 밥 먹을 때 계단으로 올라가야겠다 생각이 드네요.
글쎄요. 이게, 이게, 이게 T one 건물 치면은 한 세 번 정도는 올라간 것 같은 느낌?
<laughs> 아, 저기 도시가 보이네요.
보이나요? 네, 저 멀리 도시가 보입니다.
네?
난 십분의 일 정도 본 것 같았는데.
이게 한 삼분의 일 정도 올라온 거면 매일 올 수, 아, 매주 올 수 있죠, 매주.
그죠.
이 정도면.
살짝 그 밥 먹고 산책.
밥 먹고 산책.
어.
갈까요?
어,
형이 빨리 하고 싶나 보네.
맏형의 이 적극적인 모습, 아, 보기 좋습니다.
역시 주장.
네.
주장 및 맏형.
와, 옛날 생각난다. <laughs> 자, 정신적 지주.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좀 넘게 올라왔다고 하니까 금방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난 뛰어가고 싶어, 상동아. 여기 지름길이다.
여기 바위에 손 대봐, 상동아.
이 길은
바위에 손 대면 너 이제 말파이, 말, 말파이트 잘해질 수 있어.
진짜?
자, 말파이트 드립을 치고 있는, 예, 커즈 선수.
말파이트 잘해질 수 있어.
여긴 뭐야?
어, 여기 새길.
지름길.
자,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어, faker 선수.
상동아, 여기 미끄러, 미끄러운 거 조심.
기다려 다른 언젠가 맞죠?
조심, 조심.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런 거야?
느낌이.
긴장도시 그냥 오는 게
아니, 형 길 있어요?
비로 들어가자, 상동아. 괜찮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와, 와, 여기가 길이네. 여기네.
길이 있다니까?
아니, 저거 봐.
코치가, 예, 슬슬, 예.
와, 경치 진짜.
와, 뭐야? 야, 경치 여기 봐봐.
그러니까요, 지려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러분, 경치 한번 보세요.
이야, 여기가, 여기가 그거였네.
여기가 저 올바른 길이었어.
그러니까요.
근데 정상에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상혁이 어딨니?
갑시다.
예, 감독님이 보이네요.
어서 오라.
뭐야, 도착하셨네? 아, 우리 사진 찍느라 늦었네.
기어 올라오고 있네요.
그 뒤를 바짝 따라오고 있는 canna.
어때? 재밌었어?
어, 여기 괜찮은데요?
상혁이 형과 감독님을 찍고 있는
칸나를 찍고 있는.
요한이 형을 찍는.
같네. 돌들도 많고.
와, 전 근데 등산 좋지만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전.
음, 그래서 미끄러워. 근데 이런 무서운 거를 즐기는 것도 매력 아닐까?
야, 거긴 bottom이야. 빨리 이쪽으로 올라와.
네, 탑으로 가야겠다. 아, 길 잘못 들렸네.
뭔가 우찬이는 확실히 좀 보호해줘야 될 것 같은데 손, 손 그 없으면은 많이 무섭대.
무서움을 타는 사람으로.
오, 뱀, 뱀, 뱀.
뱀, 진짜 뱀인 줄 알았죠.
진짜 뱀인 줄 알았던 거임?
와. 느껴지네요, 이 등산.
우리 야호를 어디다 가야 되지?
그러면 저희가 스프링 때는 아쉽게 이제 사 위로 마무리를 했는데, 저희 이제 뭐 서머 우승, 그다음에 롤드컵, 그다음에 롤드컵 우승을 위해서 이제 다시 이제 다시 각오를 다짐하려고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등산을 하게 됐는데, 어, 여러분 오늘 올라오시니까 어때요? 아,
역시 중간에 힘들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면은 또 가능하네요.
아, 이게 그게 거창하게 할 수 있는 그 라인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저도 이제 사 위 한 거에 대해서 너무 아쉬움이 많았고, 그리고 꼭 특히 저는 롤드컵을 꼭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서머에 저희가 잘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자, 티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우리 무야호 한번 해야 되는데. 자, 전방에 무야호 십 초간 발사! 무야호!
근데 저는 오늘 그 등산을 티원을 이끄는 그런 선수들이랑 감독님이랑 같이 오니까 그 옛날에 이제 팀 합숙하면서 선수들이랑 하는 그런 기억들도 나고 어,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아.
힐링도 되고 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땠, 어땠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어, 저는 자연을 좋아하는데 이제 산 속으로 생각도 맑아지는 것 같고 긍정, 네,
아까 보니까 그 동물들이나 이렇게 막 곤충들 이런 거 되게 많이 사랑을 하더라고요. 네, 뭐 이렇게 옛날에 뭐 곤충 채집하고 그런 거 좀 해본 적 있나요?
네. 뭐 체질 많이 한 건 아닌데 되게 보는 거, 관찰하는 거 좋아하고 또 이제 동물들을 사랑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음. 우리 이카는 그 돌 쌓는 거 되게 열심히 하던데 한
네, 하다 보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열심히 쌓았고.
예. 여러분들 그 예, 호압사에 호압사 루트로 가는 이제 등산 라인에 딱 이렇게 그 정상에 이제 딱 두 줄로 이렇게 페이커가 돌을 쌓아놨으니까 예.
근데 사실 마지막에 무너졌어요.
아, 무너졌어. 아, 그래서 에잇 하고 온 거야?
네, 그래서 그냥 갔어요.
아, 칸나는 오늘 어땠어?
저는 네, 육 년 만에 거의 처음으로 오랜만에 산, 네, 산을 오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육 년 만에? 음. 네. 어, 어, 비주얼 뭐, 야, 좋다.
와, 뭐야.
이거 제가 좀 많이 굶주려가지고요.
오, 묵, 묵도 있다, 묵.
닭볶음탕, 백숙, 도토리묵.
아, 도토리묵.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거기에 딱 막걸리나 소주 한 잔을 딱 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래서 에잇 하고 온 거야?
네.